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사랑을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는데 그 사랑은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피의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또 사랑할 수 있고 꼭 사랑해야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받지 못할 저희에게 사랑을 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 되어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하온데 저희는 사랑만 받았지 사랑을 하지 않고 살아온 건 아닌지요. 과연 하나님께서 너희가 나를 제일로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신 그러한 사람이 저희가 될 수 있는지요. 하나님, 오늘 다시 돌아봅니다. 말씀에 의거하여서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저희 모두가 되겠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옵소서. 말씀의 사람이 되어지고 순종의 사람이 되어지겠사오니 주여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랑을 잘 알지 못합니다. 역으로 이제 우리에게 주님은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 사도에게도 세 번씩이나 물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한 번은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님께 감사하다고 하는 이 제목 하나만을 놓고 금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일주일을 기도했습니다.
과연 이 기도에서 어떠한 것이 얻어졌겠습니까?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겠습니까? 거기까지는 못 갔습니다. 단지 주님을 사랑한다는 고백, 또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겠다는 고백, 주님의 그 사랑 잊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또 거기서 주시는 감동적인 것, 감정적인 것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또 어느 때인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을 줄이셨는데 과연, 과연 나의 금식은 옳은 것인가 해서 이런 금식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금식은 주님과 같이 광야에서 행하는 광야 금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광야는요, 낮에는 덥습니다. 밤에는 춥습니다. 우리 혹여 금식 기도할 때 그렇게 얼마나 하시는지요. 산에서 물론 사십 일을 금식하며 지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는 아주 덥습니다. 또 아주 춥습니다. 사십 일을 줄이셨죠. 이 햇볕에 나가서 그 밑에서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사월이 지났습니다. 구역질이 나고 아주 힘들어서 견딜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예, 급히 이제 너무 구토가 심하고 힘들어서 처음으로 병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금식 중에 응급실로 들어갔는데 혈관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늘을 찌르기 시작하는데 혈관이 보이지 않으니 아주 여러 번 여기저기를 쑤셨습니다. 그 통증이라는 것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 속에서 느껴지는 게 있었습니다. 나는 바늘로 이렇게 찔러도 아픈데 주님은 바늘이 아닌 못에 박히셨다.
그런데 한참을 지나다 보니까 혀가 마르기 시작하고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응급실인데. 그래서 가만히 보니 수액을 꽂아놨던 선이, 그 주사바늘이 어찌된 영문인지 빠져서 거기서 물과 피가 쏟아져 나와서 시트가 벌겋게 젖어 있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죠. 예수님은 물과 피를 그냥 쏟으신 게 아니라 옆구리에 창을 맞으시고 다 쏟으셨습니다. 주님이 내가 목마르다 하신 그 말씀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혀가 비틀어지고 말라서 감겨지는데 그 예수님의 혀에 신 포도주를 해용에 적셔서 괴로움을 더했던 것을 우리는 말씀으로 압니다. 주님의 사랑을 내가 내 몸에 새겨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의사는 전해질이 다 깨지고 그래서 이 밤에 죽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찬송이 나왔습니다. 내가 죄를 짓다 이 지경에 빠진 게 아니고 금식하다가 이랬는데 마음은 담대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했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님께서 주시는 찬송이죠. 찬송을 하고 잠을 잤습니다. 앞에 벽이 있는데 막혀진 벽들을 뚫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밤에 의사가 지나고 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빨리 돌아올 수가 없다고. 그러면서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합니다. 혹 이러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그것은 의사의 말에 불과할 뿐입니다. 거기서 깨달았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은 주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라. 주님의 사랑은요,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쉽게 깊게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 주신 사랑, 깨닫게 하신 사랑 중에 하나입니다. 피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은 무섭습니다.
바늘만 몇 번 찔러도 견디기 힘든 고통이 있는데 그 줄이신 그 주님, 주님 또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괴로움 중에 괴로움이 혀가 말라 목마르다 하신 이 말씀이 저에게 깊게 새겨졌습니다. 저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죠. 여러분들은 이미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면 됩니다. 당연히 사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나에게 주실 사랑을 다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내가 몸소 그러한 몸의 체험을 하지 않더라도 깊게 주님의 사랑을 깨달아 알고 또 간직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번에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할 차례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랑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서기관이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죠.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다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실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주님은요 말씀해 주십니다. 서기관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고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냐? 이것이다 하는데 이것에는 한 가지가 있지 않습니다. 두 가지를 묶어서 주십니다. 하나님 유일하신 주다. 내 하나님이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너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목숨까지라도 뜻을 다하여 나의 모든 생각을 다 버리고 힘을 다하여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가지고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제일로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또 이것이니, 이걸로 끝나야 되는데 이 첫째에 꼭 두 가지가 같이 들어갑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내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우리는 자기 몸을 아주 귀히 여기고 자기 몸을 엄청나게 사랑합니다. 그렇듯이 저 사람 몸도 네 몸과 같이 똑같이 귀중히 여겨라. 사람을 귀히 여기라는 겁니다. 자, 율법사가 예수님께 여쭙니다. 선생님, 선한 선생님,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나를 왜 선하다 하느냐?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뜻을 다하여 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 그가 묻습니다. 예수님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내 이웃은. 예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예루살렘은 높은 지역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지역을 갈 때는 내려갑니다. 그런데 강도를 만나서, 강도는 모든 것을 빼앗죠. 심히 구타했습니다. 심지어 옷까지 싸그리 빼앗겼습니다. 거반 반쯤 죽었습니다. 그때 이 모습을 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 명입니다. 제사장, 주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제사장이 봤습니다. 가까이 가지 않고 피해갔습니다. 두 번째 레위인입니다. 종교적으로 인정을 받는 사람, 요즘은 전도사 정도 됐을까요? 그도 역시 이 강도 만난 자를 피해갔습니다. 세 번째 사마리아인이 있었는데 그는 여행을 하는 사람이고 또 자기를 즐기려 또 어디를 가야 되는 길에 있던 사람입니다. 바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달랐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불쌍히 여기고 그에게 가서 기름을 붓고 포도주를 발랐습니다. 이것은 상처를 치료해주고 또 그 부분에 소독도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자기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요즘 같으면 차로 끌고 가는 것이죠. 태워서. 그리고 두 데나리온을 줍니다.
주인에게 말하죠. 부비가 더 비용이 들면 내가 돌아올 때 주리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이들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겠느냐? 율법사는 얘기합니다. 자비를 베푼 이니이다. 불쌍히 여기고 그 애를 동정하고 도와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비라는 말을 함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어떤 우상 앞에 어, 자비롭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우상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푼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자비롭다고 얘기합니다. 절대 이런 말에 현혹되어서는 안 되고 해서도 안 됩니다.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리에게 주님이 주신 그러한 이웃들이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만난 사람이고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들입니다. 이웃은요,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그죠? 내 과, 내 그룹에 속한 사람들을 찾습니다. 내가 어울릴 사람들을 찾습니다. 그들과 교제하죠. 한 번 밥을 사고 한 번 밥을 얻어먹고, 혹여 두 번을 사고 한 번을 얻어먹고, 열 번을 사도 한 번을 얻어먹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말하죠. 자기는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라고, 그를 대접한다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것은 대접한 게 아니고 이미 갚음을 받았을 뿐입니다. 내가 과연 줄 자는 누구이냐? 과부와 고아와 객과 나그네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당시의 과부들은 경제에 또한 가정을 돕고 같이 할 그러한 남편이 없던 사람들입니다. 남편이 죽은 자들입니다. 여러 여건으로. 그래서 힘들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사람들의 대명사가 과부입니다. 고아입니다. 부모 없이 여기저기를 돌볼 사람 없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괴로움의 사람이었죠. 객입니다. 지나가는 또 나그네들입니다. 외국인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 그가 너희 이웃이다. 그들을 돌아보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병든 자들을 돌아보고 이 강도 만난 이웃과 같이 그러한 자를 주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병든 자들을 진정으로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를 병 간호를 하며 도와주는 건 이웃의 사랑입니다. 헐벗은 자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왜 이렇게 춥게 하고 다니느냐고. 먹으라 입으라. 주님은 말씀합니다. 말로 하지 말고 내 것을 벗어주라. 이런 모습으로 다니지 말라고 하는 사람들은 더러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 말씀을 지금 듣고자 하심이 아닙니다. 지금 너에게 그 사람을 보낸 것은 네가 그를 도와주라. 또 영적으로 마귀에게 눌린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받고 기도하며 그를 주장하는 마귀를 물리쳐줘야 됩니다. 우리가 줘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꾸어줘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업자금을 대주라는 게 아닙니다. 그가 오늘 이것이 없으면 살지 못하는 사람, 내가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주여 그에게 줘야 됩니다. 또 여러분, 그런데 나는 주고 싶어도 가진 게 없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우리가 먹을 냉수는 있다 이겁니다. 내가 처한 처지에서 그에게 도울 수 있는 것, 줄 수 있는 것, 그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줄 뿐입니다. 빚을 내서 주는 것도 아니고 다른 방법이 아닙니다. 오직 그저 내 여건 하에서 그를 도우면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나쁘다고 피할 때 예수님은 죄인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남이 왕따시키고 남이 도위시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줘야 됩니다. 그 또한 이웃에 대한 사랑입니다. 갇힌 자가 있습니까? 그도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 여건상 구류가 되어 있고 힘든 지경에 있다면 그도 돌아보는 것이 이웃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 증거를 대봐라. 우린 예수님 앞에 증거를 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증거를 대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를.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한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조금 전에 말씀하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 계명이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말씀입니다. 또 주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는 우리 안에 미움이 사라졌습니다. 우리 안에는 용서가 있습니다. 이제는 사랑합니다. 늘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입으로 아무리 사랑한다 하여도 주님은 그것을 인정치 않습니다. 오직 하나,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서 사랑 그 사람을 사랑하실 것이요 또 그가 사랑을 받을 것이다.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주님이 주님을 나타내 주시면요, 우리는 놀랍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죠. 내가 내가 아닙니다. 주님의 일을 행할 수 있습니다. 뱀과 전갈을 받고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하고 더러운 귀신을 쫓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주님이 하신 일, 주님이 명하신 일을 우리가 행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저에게 가서 거처를 삼아 주신다. 내 안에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나를 거처 삼아 주신다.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함께 하리라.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예수님의 계명을 생각하면서 행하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분명 나를 사랑하는 자가 맞다고. 그러면서 주님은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 주시죠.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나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는 겁니다. 제일로 사랑하려면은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는 분명히 되새기고 되새겨야 됩니다. 죄인 나를 위해서, 혹 사람 중에도 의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있다 하더라도 죄인을 위해서 죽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어느 사람이 어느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었다 한들 그는 죄인을 위해서 죄인이 죽은 것일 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의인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한 분밖에 없으신 독생자입니다. 다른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이것은 의인이 아닌 죄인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사망에 내어놓으시고 또 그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심으로 내 죄값은 사해 주시고 나를 살려주셨죠. 이것이 하나님의 나에 대한 사랑의 확증입니다. 여러분, 사랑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니고 나입니다. 어찌 포괄적으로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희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셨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이것을 알고 바탕이 무엇이어야 되냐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제일로 감사하십니까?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고 또 그러한 일이 잘 되어졌을 때 사람들은 혹여 사람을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고개를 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먼저 나에게 이 은혜를 내리신 하나님, 이 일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제일로 감사해야 됩니다. 두 번째가 사랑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행해 주셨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한 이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입술로 기도로 감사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에 이러한 은혜를 내리셨다고 간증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처한 처지 입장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증표로 삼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십니까? 그 증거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의뢰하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십계명이 있습니다. 육백십삼 가지 율법이 있습니다. 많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결정에 무조건 순종합니다. 불망은 없습니다. 원망 없습니다. 짜증 있을 수 없습니다. 늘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하며 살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영광이 되실까? 늘 우리는 하나님만 생각해도 기뻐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고 어찌 하나님을 사랑한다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꼭 받으시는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 예배를 받아주시라고 기뻐합니다. 겸손히 감사하면서 예배하여서 하나님을 잘 섬기십시오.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참석하시지 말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은 하나님의 나에 대한 사랑의 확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순종하심으로 말씀을 이루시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반응만 남아 있습니다. 우리 반응 역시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증표입니다. 입술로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행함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를 예수님 앞에 늘 가지고 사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